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 오늘은 왜 루시드 주식이 구 퍼센트 올랐었나? 라는 Motley fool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기사는 일월 삼일에 작성되었네요. 미국 시간. 이날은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마지막은 칠 점 오칠 퍼센트로 장마감했습니다. 부제, 투자자들은 전기차 주식으로 이동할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키포인트, 루시드 에어가 영광스러운 리뷰를 얻은 순간에 루시드 전기차가 많이 판매될 것이라는 기대치가 높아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 럭셔리 전기차 제조사 루시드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첫 거래일인 일월 삼일에 미국 시간 두 시 사십오 분에 구 점 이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전기차 판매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이는 전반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루시드는 분석가의 강한 매수견으로 투자자들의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선도적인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최근 월별 납품량을 발표했지만 누구도 테슬라의 성과에 근접한 업체는 없었습니다. 테슬라의 사 분기 성과는 기록적인 삼십만 팔천육백 대의 차량을 납품했을 뿐만 아니라 분석가들의 예상치를 크게 넘어섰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인 중국도 마찬가지로 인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니오는 십이월 한 달 동안 인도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고했으며 샤오펑과 리오토는 십이월 인도량이 각각 백팔십 퍼센트와 백삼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전기차에 대한 전 세계의 수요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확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자동차 산업의 큰 장애물로 오래 끌어왔던 세계적인 반도체 칩 부족에 대한 우려를 잠재웠습니다. 루시드는 자사의 첫 고급 세단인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을 시월 말에야 공급하기 시작했으며 아직 월간 판매량은 보자, 보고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루시드는 테슬라의 경쟁 범위를 고려할 때 테슬라에게 가장 큰 위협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테슬라가 판매량을 크게 발표함에 따라 기대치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루시드 에어 드림은 지난달 동안, 지난 몇 달 동안 극찬을 받아왔으며 일월 삼일 아침에 Green Car Report는 루시드 에어를 이천이십이 년 최고 자동차로 선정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Citi그룹 분석가인 이타이 마이클리는 루시드 강력한 전기차 기술과 동급 최강의 등급을 근거로 루시드 주식에 대해 주당 오십칠 달러 가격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루시드 주식은 시월 삼십일 이후 에어, 드림 차량 출고 후에 차량 대수에 대해서 침묵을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조사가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하여서 십이월에 폭락했습니다. 시티는 목표가를 전날 종가보다 사십육 퍼센트 상향했고 루시드는 이천이십이 년 가장 핫한, 핫한 주식 중 하나로 인기를 얻기 전에 시동, 시장 선도 전기차로서 차량을 많이 판매하여 완벽한 촉매제로 역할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Green Car Report에서 루시드 Air를 이천이십이 년의 최고의 차로 이렇게 지목했다. 그리고 시티그룹에서 목표가를 오십칠 달러로 높였다. 그리고 bumper sales number가 어, 루시드 주가를 올리는데 촉매제 역할을 했다. 그래서 이런 사실들이 루시드 일월 사일 주가를 칠 퍼센트까지 올린 거죠. 물론 이 기사가 써질 때는 구 퍼센트 올라와 있었겠지만 마지막에는 칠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자, 루시드 주식의 차트를 보면은 일단 하락 추세에 대해는 현재 끝났고, 어, 횡보 추세를 가다가 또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고 또 일목균형표에서도 현재 양운으로 돼 있고, 그렇다면 여러 가지를 따져봐서 현재가 강세 국면의 초입으로 가는 게 아닌가 라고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언제까지나 예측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루시드가 왜 한국 시간 일월 사일 아침에 어, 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는지에 대한 기사를 알아보았고, 다음 영상은 여기에 있는 Green Car Repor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마도 내일 중으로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